안녕하세요, 디다입니다. 자, 오늘은 저번에 이제 금은색지를 섞죠. 이걸 아이언맨 팔을 만든다고 했는데 그게 바로 오늘입니다. 자, 이렇게 아이언맨이 있죠? 아이언맨은 일단 아이언맨 팔을 만들 건데요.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아이언맨 팔 있습니다. 이걸 어떻게 만드냐, 이 금은색지를 이용해서 한번 만들어 볼 건데, 이 금은색지 골드 한 장이랑 빨강 한 장은 너무 적은 것 같아서 조금 더 들고 왔습니다. 자, 이렇게 골드, 골드 음, 골드 박지 두 개랑 빨강 박지 두 개를 더 가져왔습니다. 자, 그럼 어떻게 만들 거냐. 일단은 이 옆면에 이 구조를 보시면 엄청 정교하게 만들어져 있어서 거의 진짜 이건 힘들다고 봐야 되는데, 장갑은 안 만들 거고요. 장갑 너무, 이건 장갑을 거의 만들 수가 없는 수준이기 때문에 아마도 이 팔 부분, 이 팔 부분만 만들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일단은 팔 부분을 만들려면 빨간색으로 모양을 잡아줘야 되겠죠? 빨간색으로 팔에 댄 다음 이렇게 모양을 제대로 갑니다. 그래서 하고 이것도 이렇게 모양을 다 내줬어요. 자, 이렇게 또 크기를 대충 재줬으면 이걸로 여기에 붙여주십니다. 왜냐하면 그냥 한 장으로는 부족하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이렇게 붙여서 어, 붙여줍니다. 중요하신 것은 크기를 똑같이 붙여주셔야 돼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잘 붙였을 때 다시 이 테이프를 살살 떼줘서 다시 붙이시면 됩니다. 이렇게 붙이시고 옆면도 똑같이 이렇게 붙이면 됩니다. 이렇게 붙였다면 이 앞부분은 테이프를 이렇게 길게 늘어뜨려서 중간에 딱 붙어줍니다. 이렇게 곱게 펴주시고, 그럼 이렇게 긴 빨간색 은박지가 만들어지는데, 이거를 이제 팔에 감아서 팔에 감아줄 겁니다. 크기는 딱 알맞게 할 거고요.
너무 꽉은 말고 이 정도만 딱 해줍니다. 해주셨으면 해두시고 이렇게 모양을 잡아놓은 데다가 테이프로 모양이 찌그러지지 않게 빨리 붙여줍니다. 이렇게 붙여주셨으면 이렇게 모양 만들어졌죠. 자, 이제 여기에 그리고 이제 이 아이언맨의 이 골드 형태를 다시 이, 이런 경우는 딱 잘라주시면 됩니다. 골드색을 연필로 잘 안 부러지니까 볼펜이나 딱딱한 걸로 길을 재주겠습니다. 골드 박지를, 골드 박지가 이렇게 있으면 골드 박지에다가 아이언맨을 맞춰서 모양을 그려줍니다. 이 원통 모양이 아, 이러, 이 정도면 여기다가 이렇게 붙일 거잖아요. 그러면 그 정도 크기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